자, 여러분, 제가 집에 왔는데요. 오늘 제가 이 방울토마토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흙을 덮어주고 물을 주고 그 다음에 기다려야 돼요. 그럼 한번 가봅시다. Let's go! 어, 지금 그거 이거 하는 게 좀 귀찮아가지고 저는 그냥 손으로 일단 찍어보도록 할게요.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은 열어볼게요. 한 손으로. 오, 한 손 챌린지. 오, 한 손 챌린지라 뭔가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어렵겠네요. 아, 잠만 어려워. 잠만 열어볼게요. 여러분, 이렇게 제가 뜯어가지고 흙이 있습니다. 안에. 안에 흙이 있고요. 자, 이렇게 제가 다 분리를 했는데요. 어, 뭐야. 흙 조금 열려있나 보네요. 어, 빨리 해야 되겠다. 아, 그리고 신기한 게 씨앗이 이따만해요. 이게 제 손톱이고, 아니 이게 엄청 작아요. 이거 그 토마토 그냥 안에 있는 방울토마토 안에 있는 씨인가? 씨앗인가? 뭐 어쨌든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가 있네요. 그럼 다섯 개 다 심으라는 건가? 잠만. 설명서를 보면 되지. 그냥 다 넣으면 되겠지? 자, 일단 흙을 뿌려줄게요. 흙은 이렇게 넣어야죠. 자, 이렇게 제가 흙을 넣었습니다. 와, 흙이 진짜 건강해 보여요. 와, 저는 이제 왠지, 아, 역시 식물 키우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자연의 흙이 있어가지고. <laughs> 자, 이제 씨앗을 넣으면 되죠? 아, 근데 이게 다 넣어야 되나 아니면 한 개 넣어야 되나 모르겠네요. 그러면 일단은 어, 이거 보, 보면 한 개 심으면 이렇게 자라는 거면 그건 다 심으면 더 좋지 않나 싶은데 일단은 넣어볼게요. 씨앗은 그래도 하이라이트잖아요. 그래서 저는 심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씨앗이 있고요. 일단 가운데다가 꾹 눌러준 다음 여기 안에 들어갔죠? 이제 덮어주면 돼요. 아, 역시 나야. 아, 근데 바로 다 키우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이건 여기 너무 깊게 심으면 안 되고요. 어, 여기도 오케이. 두 개 더 남았거든요? 정말 이것도 그냥 눌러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땅을 조금 눌러주고요. 아, 저는 이게 느낌이 좋네요. 땅을, 그 흙을 누르는 거. 아, 너무 좋네요. 와, 땅이 진짜, 아, 땅이래. 그 흙이 진짜 건강해 보여요. 와, 우리 토마토. 그러니까 방울이라고 이름을 지을게요. 방울아, 잘 자라. 아, 잠만. 이제 방울이에게 물을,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갑자기 물 뿌리개가 없어져서 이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골고루 뿌려줄게요. 오, 너무 많나. 너무 많이 눌렀다. 아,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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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너무 많이 넣었나? 아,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? 아, 아, 괜찮겠지. 아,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내일 봅시다. 이게 한 칠 일 아니면 십 일 정도 지나야 그건 싹이 핀다고 하니까 싹이 필 때까지 일단, 일단은 내일 봅시다. 안녕!